나를 찾아내지 못하면, 나를 만드는 일을 하지 않으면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라진다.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지금 눈앞에 있는 것에 집중하라. 좋은 인생은 늘 발밑에서 발견된다. 설령 세상이 끝났다고 해도 기껏해야 예전과 다른 길로 나가면 그뿐이다. 그 다른 길 위에서 종종 더 나은 삶을 발견하기도 한다. 백 명이 넘는 인생 현자들이 제시한 성공 비결은 간단하다. 지금 눈앞에 있는 것에 집중하라. 좋은 날을 하나씩 쌓아 좋은 인생을 만들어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충분하다. 이게 전부다. 목표물을 너무 정확하게 맞추려고 정조준하는데 너무 힘을 들이지 마라. 더 많이 인정받고 싶으면 진상이 되지 않으려고 노력하라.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슈퍼스타가 되어 있을 것이다. 어떤 게임이든 승리의 비결은 너무 애쓰지 않는 데 있다. 우리는 생각보다 시간이 별로 없는데도 우리는 생각하는 것과는 매우 다른 방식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우리는 예외 없이 아주 제한된 시간을 살다가 세상을 떠난다. 따라서 모든 것을 할 시간이 없을 때는 모든 것을 하지 않아도 되게끔 만들어야 한다. 즉, 우선순위가 필요하다. 지금 소중한 것을 하라. 글을 쓰는 작가이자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인 나는 이 두 작업에 엄청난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내게 빛과 소금이 되어줄 에너지 공급원을 찾아 헤맸다. 그리고 마침내 유레카를 외칠 수 있었으니 바로 수면이었다. 하루 최소한 여덟에서 아홉 시간의 수면을 가차없이 지키기 시작하자 일상이 완전히 바뀌었다. 멀쩡한 정신으로 보내는 시간이 긴 사람에겐 무조건 잠을 충분히 자라는 조언이 가장 강력하다. 외식을 할 때도 최소 여덟 시에는 들어와 잘 준비를 했고 아무리 즐거운 파티도 아홉 시를 넘겨서까지 있지 않는다. 심지어 내 집에 손님들이 들어와 있어도 나는 열 시면 먼저 일어나 어김없이 침실로 향한다. 내가 왜 이러는지 궁금한가? 그렇다면 잠을 자라. 충분히 자라. 실컷 자라. 그러면 나처럼 전혀 생각도 못한 베스트셀러를 쓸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음식을 만들어낼 수도 있을 것이다. 집중하는 시간이 몰라보게 늘어남을 느끼게 될 것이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어떻게든 기어코 잠을 잘 궁리를 하라. 삶의 질이 경이롭게 향상될 것이다. 사민 노트라스, 작가, 교사, 뉴욕타임스가 뽑은 최고의 셰프.
최고가 되어라. 붐비지 않는 유일한 시장이니까. 탁월함은 오 분 안에 증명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한다. 즉, 당신이 얼마나 탁월한지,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오 분 내에 입증할 수 없다면 당신은 막연한 꿈을 꾸는 공상가다. 이렇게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탁월해질 것이라는 생각은 금물이다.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그 사람과 오 분 정도 대화를 나눴음에도 그가 뛰어난 사람인지 여부가 가늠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절대 탁월한 사람이 아니다. 거창한 포부나 목표를 갖는 대신 지금 써야 할 이메일 안에서 당신의 탁월함을 입증하라. 상대는 당신이 뛰어난 사람인지를 평가하는데 절대 오 분 이상 시간을 들이지 않는다. 장기 계획 따위는 잊어버려라. 최고가 되고 싶다면 읽고 읽고 또 읽어야 한다. 나이가 스물한 살이건 쉰한 살이건 백한 살이건 상관없이 뛰어난 사람이 결국 이기기 마련이다. 그리고 뛰어난 사람은 모두 독서광이다. 요즘 같은 스피드 시대에 몇 시간씩 책을 탐독하는 사람들을 찾아보기란 매우 드물다. 바로 그 희귀성 때문에 독서를 하는 사람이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보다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 평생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어야 한다. 톰 피터스를 비롯해 자기 분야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사람들의 공통점은 운동이다. 그냥 평범한 운동이 아니다. 평생에 걸쳐 꾸준히 하는 운동을 하나씩 갖고 있다. 성공하면 할수록 자연스럽게 고독해진다. 그때 운동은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준다. 우리는 규칙 안에서 끊임없이 자유를 갈망한다. 프로 작가가 된 팀은 이제 사회가 정한 규칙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는 낭만적인 생각에 한껏 들떴다. 집에서 속옷 차림으로 일을 하고 새벽 세 시에 가장 멋진 글을 쓰고 자명종 같은 건 절대 맞춰놓지 않는 삶. 생각만으로도 멋진 일이었다. 그런데 그는 생각지도 못한 문제에 직면했다. 틀과 관습에 얽매이지 않는 작업 방식이 내 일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다. 마감이 정해져 있을 때는 어떻게든 일을 했지만 데드라인이 없으면 엄청나게 비생산적인 시간을 보냈다. 아울러 끊임없이 일을 계속하는 상태가 이어진다는 것을 깨달았다. 장시간 일에 계속 집중하는 경우도 드물지만 마찬가지로 일에서 완전히 벗어나는 경우도 드물었다. 결국 팀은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의 장점을 활용하기 시작했다. 아침에 옷을 챙겨 입고 집을 나와 커피숍에서 글을 쓰기 시작했다. 보통 사람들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고 자명종도 맞추기 시작했다.
늦은 오후나 초저녁까지 일에 미친 듯이 집중하다가 이튿날 점심시간부터는 일에서 완전히 손을 떼는 식으로 시간을 명확히 구분해서 쓰기도 했다. 완벽하게 지키지는 못했지만 이러한 루틴을 갖게 된 후 그는 다음과 같은 사실을 깨달았다. 창의적인 결과를 얻으려면 뭔가 독특하고 예술적인 시공간이 필요하고 남다른 일상을 살아야 한다고 굳게 믿었는데 완전한 착각이었다. 영감을 얻으려면 다수의 길이 아니라 my way를 가야 한다는 생각도 강박에 불과했다. 과정은 아무래도 좋다. 중요한 건 결과다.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하면서 뭔가 잘 될 것이라고 기대할 만한 것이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창의적인 곳에서 창의적으로 일하고 있는 것이다. 인생을 전진시키는 것은 빛나는 결과가 아니다. 빛나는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의 삶을 앞으로 나가게 한다. 당신의 삶에서 기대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성공하는 삶은 결과가 아니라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삶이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할 수 없는 이유를 합리화하기 위해 수많은 변명을 찾아낸다. 그중 으뜸이 바쁘다다. 바쁘다는 변명은 사실이 아닐 뿐더러 너무 게으르기까지 하다. 좋은 삶의 첫걸음은 너무 바쁘다는 말을 믿지 않는 것이다. 전혀 안 그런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우리는 결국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가장 많이 한다. 너무 바빠서 어떤 일을 못하겠다는 말은 그 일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뜻이다. 그러니 나 자신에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다른 일을 하겠다는 뜻이다. 우리는 바쁘다는 핑계로 얼마나 소중한 일들을 놓치고 살아가는가. 소중한 일을 할 시간이 없다면 반드시 그 일을 할 시간을 내야 한다. 시간은 쓰지 않는다고 유예되거나 적립되지 않는다. 쓰이지 않는 시간은 소리 없이 사라질 뿐이다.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하더라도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들을 방해해선 안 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성공할 시간도 행복할 시간도 내 인생을 살아갈 시간도 내지 못한다. 데비 밀먼, 뉴욕 아트스쿨 교수. 내가 어떤 사람이 아닌지 말하는 건 쉽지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건 어려운 일이다. 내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표현하라. 자신이 추구하는 게 정확히 뭔지를 스스로에게 먼저 냉정하리만큼 솔직하게 털어놔야 한다. 내 경험에 비춰 진심을 다해 말하자면 일 자체에서 즐거움을 얻는 것이 가장 매력적인 보상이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단 한 명에게만 알려주어야 한다면 바로 나 자신이다. 기억하라. 매일 당신에게는 팔만 육천사백 초가 주어진다.
우리가 너무 복잡해지는 근본적인 이유들 중 하나는 일을 너무 많이 한다기보다는 일을 너무 많이 떠맡기 때문이다. 상사의 부탁, 후배의 요청, 배우자의 당부, 친구의 제안, 자녀의 문자. 이 모든 일을 맡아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머릿속이 엉클어지면서 앞이 캄캄해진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맡은 일을 잘 해내려는 열망을 갖고 있다고 진화 심리학자들은 말한다. 그래서 모든 일을 완벽히 해내려다가 실패하면 거기에서 입는 상처가 매우 크다고 한다. 생각이 무거워지고 삶이 힘겨워질 때는 기억하라. 매일 당신을 새롭게 바꿀 수 있는 팔만 육천사백 초의 시간과 팔만 육천사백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예전에는 그 일만 없었다면 사는 게 정말 행복했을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다. 살아가면서 겪은 여러 장애물에 분개하곤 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삶 그 자체가 장애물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장애물이 없는 경로 따위는 삶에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됐다. 그렇다면 우리의 역할은 무엇일까? 그렇다. 장애물을 받아들이는 실력을 향상시키는 것이다. 분노나 좌절 대신 평온하고 신중한 반응을 찾고 방해를 문제 해결의 기회로 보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강력한 지혜를 얻게 된다. 이 같은 노력이 인생의 탁월한 답을 찾은 사람들의 공통점이다. 물론 지금도 나는 종종 좌절한다. 하지만 이를 한 단계 더 올라설 기회라고 되새기면 대부분의 갈등은 지금껏 생각해왔던 해결책을 시험할 기회로 재발견될 수 있다. 그리고 힘겹고 지칠 때마다 다음 한 가지를 떠올리면 힘이 날 것이다. 우리는 둥근 땅 위에서 살아간다. 구체의 둘레에 찰싹 달라붙어 살아간다. 정말 놀랍지 않은가? 제너 레빈, 컬럼비아 대학교 물리학 천문학 교수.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중요하게 하라. 내 경우에는 아침에 오 분 동안 일기를 쓰고 삼십 분간 초월 명상하는 것을 하늘이 두 쪽이나도 지킨다. 간단해 보이지만 이 아침 의식은 내 삶의 소중한 활력소다. 일을 하고 나면 그날 하루 몰려올 다른 실패들을 넉넉히 감당할 자신감이 생긴다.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가장 먼저 하라. 중요한 일일수록 먼저 하라. 무슨 일이 있어도 하라. 장담하건대 그러면 하루가 인생이 쉽게 풀린다. 나는 네 시간만 일한다라는 책으로 유명한 팀 페리스의 책인데요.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라는 책이었어요. 참 이분의 책은 언제 읽어도 동기부여가 확 되고, 그리고 또 항상 성공한 사람들 인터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어, 좀 한, 이 사람, 이분의 생각만 읽는 것보다 좀 여러 사람의 경험과 이야기들을 함께 읽, 읽을 수 있어서 항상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읽었던 부분, 그러니까 저도 항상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일만 없었으면, 아, 왜 이 일이 생겨가지고 이것만 안 했으면 됐잖아. 이걸 모르던 시절로 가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사실, 그러니까 사실 인생은 어, 엉망진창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안 받아들이고 어, 이것만 안 했으면 완벽한데, 완벽한 게 어딨나 이미 음, 그거는 착각이고 이미 여러 군데 망한 데가 있었고 근데 잘 살아왔고 사실 괜찮다. 그리고 인생은 원래 그런 거고 앞을 보면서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또 들었어요. 지금 나한테 중요한 거를 지금 집중해서 한다. 그쵸. 그리고 항상 느끼는 게 사람이 어느 정도의 그 뭐랄까요. 그 베이스 룰이라고 할까요? 그런 게 아무것도 없이 진짜 자유도 아니야. 뭐랄까요. 진짜 아무 규칙이 없이 내버려진 느낌으로 있으면 사실 뭐 그렇게 창의적이게 되지 않더라고요. 신기하게 그 어느 정도의 제약이랄까요? 그런 게 있을 때 그 안에서 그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이제 범위가 확 좁혀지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했던 경험들, 내가 봐왔던 것들, 그리고 내가 또 새롭게 생각한 것이 합쳐져서 그 기준에 맞춰서 뭔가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을 만들어낼 때 그때 기분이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눈앞에 있는 것에 집중하라. 좋은 날을 하나씩 쌓아 좋은 인생을 만들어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충분하다. 그리고 찰리 멍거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성공한 사람들이 의외로 똑똑해지려고, 그러니까 더 나아지려고 그렇게 노력하기보다 <laughs> 지금보다 멍청해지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게 더 크대요. 저만 해도 어, 몇 년 전에 제가 할 수 있었던 것들을 다 까먹고, 그러니까 그 순간에 뭔가를 필요해서 했지만 더 이상 갈고 닦지 않아가지고 다 까먹은 거예요. 그, 그때 배웠던 거 완전 도루묵 되고, 언어 같은 것도 어, 공부를 하지 않아서 점점 퇴화되는 그런 것도 있고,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그냥 그걸 더 집중해서 노력하면 어떨까? 새로운 걸 막 찾기보다 이제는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여러분들 이거 듣고 동기부여가 됐다면 오늘 여러분이 하고 싶던 거 당장 뭐가 됐든 시작이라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